어, Impostor. 어우, 전기실 씨씨티비를 하려고 찍고 있는데 impostor에 걸렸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군림보 만나고 싶... 야, 왜 나가? 우리 만났잖아. 왜 나가? <laughs> 아니, 우리 만났는데 왜 나가? 오케이. 동선 완벽했어요.
관리실 앞.
나 우측 동선이라 아직 관리까지 못 감. 어, 인포 나간 건가? 아, 인포 말고 딴 애가 나갔네.
지금 통신이나 항해복도 누구?
나 통신실.
보라 범인 아닌가? 관리소 죽이고 다운하는 척.
뭐라? <laughs> 어, 야, 똑똑한데 너 갈색? 나 우측 돌았어. 우측 항해 미션하고 통신실 내려온 거라 관리까지 안 갔어.
응, 쏘리.
아, 이 친구 예리했는데, 아, 내가 우측 동선이 아니라고 생각한 것 같아.
일단 범인 갈발 제외.
제외됐죠. 오, 굉장히 예리했어요. 이 약간 군림보 캐릭터의 눈썹까지 뭔가 군림보스러운. 어. 야, 근데 너 왜 나갔냐? <laughs> 너 왜 나갔냐? 만나고 싶다라면서?
킵.
자연스럽게 킵이죠. 그렇지. 이거는 우측 돌아가 빨리 가가지고 죽인 다음에 전등 끄고 죽이고 통신실 붙어 있으면 이건 제가 예상할 수가 없어요.
범인 빨가련노 아니면 파랑이랑 연핑인데.
어, 여러분 연핑은 죽이지 않는 걸로. 연핑 의심받고 있죠. 파랑은 진짜 impostor고. 자, 통신 미션을 하고 있었다고 했었으니까 통신 미션을 다시 하러 가야죠. 연핑은 죽이지 않겠습니다. 어, 뭐야? 갈색 죽였어?
오막조.
자작가채.
자작?
아까 연핑이랑 민트 의심인데.
민트가 아니라 파랑 아니었니? <laughs>
연핑 확시야. 그럼 민트거든. 민트 가보자.
아니, 민트 가주면 뭐 나야 뭐 코 안 대고 푸는 거긴 한데. 민트야 대답이 없네. 어, 그냥 가렴. 아까 파랑이랑 연핑이었는데 어 지금 연노가 기억을 잘못해서 민트가 아니라 파랑이랑 연노 둘 중 하나였거든요. 연노야, 억울한 시민을 보냈으니 벌을 받아야겠지? 어디 가니 연노야? 연노야. 아, 잘 가렴! <laughs> 연노야, 그거 연핑이랑 파랑이었는데. <laughs>
킹고.
연노 트롤인가?
야, 근데 군림보 만나고 싶다. 나 만났는데 왜 중퇴하냐?
Wow. Impostor. 아니 이 방에 탑싱크가 있네. 키를 연두색부터 해줘야 되나? 어, 탑싱크가 찾아오네요 이거. 자, 전등을 끄고요. 아, 이거 잘하면 걸리겠는데? 전등 꺼져서 가고 있는데 통신 창구 사이? 리포 떠서 바로 눌렸어. 연두야 너 항해 밑에서 올라왔잖아. 본 거 없어?
사람 많으니까 킵 보고.
아, 킵해? <laughs> 오케이. 응, 킵할게. 아, <laughs> 좋지 나야. 오케이. 오케이, 좋지 나야. 어, 킵해주면 나야 나야 감사하지. 자, 킬 가서 봅시다 이제. 음, 죽여도 되겠는데? 오케이. 창고 문 닫혀있죠? 여기서 이렇게 죽이고 올라갈게요. 오케이. <laughs> 어우 과감해. 오 좋아 좋아. 뭐야? 왜 안 리포트를 안 하고 있어? <laughs> 왜 리포트 안 해? 뭐야? 뭐해? 탑싱크! <laughs> 야 탑싱크! 왜 리? <laughs> 아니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얘네 왜 리포트? 아 뭐야? 아 튕겼니 방? 아 대화하고 싶은데 안돼! 얘들아 있니? 기본색 중수방 열한 명 방이네. Wow. Impostor. 아, 야, 야, 기본색 중수방 방장이 나가냐. 아, 전판에 방이 터져가지고 하셨었는데 또 인포에 걸렸네요. 어허.
아, 데이터 미션 하는데.
검정 무기고 데이트하고 있던데. <laughs>
아, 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검정 경크요 크크.
무슨 검정 경크야. 검정 무기고에서 데이트 중이던데. 잠시만, 인포가 나갔어요. 오, 이거 잠시만, 인포가 나간 건 이해가 다른데?
하급 어그로 걸리지 말고 칼킥하고 개맞아.
난 갈색함. 이런 트롤은 보내야지 그래. 혼자서 impostor라. 열한 명 방이었었기 때문에 몇 명 남은 지금 일곱 명? 여덟 명 남은 건가? 일곱 명 남았네요. 많아요. 칠 대 일이면, 아, 육 대 일이면 많아요 엄청. 자, 이제 전등 끄고요.
왼쪽이고 통신하는 척. 어? 봤나?
시체 관리실.
관리? 나 우측이라 아직 관리까지 못 갔어.
일단 내가 본 거는 보라가 세시 쪽으로 내려갔고 연핑크가 오른쪽 동선으로 갔거든? 찐핑 아니면 노랑이라고 본다. 빨강이거나.
일단 저는 용의선상 제외죠. 근데 방금 인포 한 명이라고 뜨지 않았어? 내가 잘못 봤나?
응? 한 명이야.
그치? 오, 검정 잘해요. 추리 잘해요 요즘 보면은.
빨강 어디야 현재?
나 창고?
그럼 빨강 같은디.
창고? 그럼 빨강이 유력한데? 검정 추리하는 거 보니까 잘하는 거 같다. 빨강 맞는 거 같아. 검정을 좀 약간 운을 띄워주면서 검정을 믿고 간다는 식으로. 검정 믿고 빨강감. 그러나 <laughs> 시민이죠? 그러나 시민이죠. 검정 이러면 어라? 했을 텐데 그래도 검정을 의심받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좀 천천히 할게요. 지금 미션이 뭐 한 칸도 안 됐거든요. 아직도 제가 불리합니다.
오케이.
자, 고구마가 아직 한, 아니 저기 왜 아직 한 명 있지?
예크! 넌 못 지나간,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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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못 지나간.
자, 좌측 가는 척 할게요. 오, 리포트 했어요. 어디?
보라야, 너니?
나 왜?
자, 내 얘기 들어봐. 방금 전에 불 꺼졌을 때 나랑 찐핑이 불 켜고 보라가 들어왔어, 전기실에.
응, 나 관리 쪽에서 간 거야. 의무 시약하고. 아니, 연핑아, 너 나 가는 거 봤잖아. 검정도 식당에서 내려갈 때 내가 올라갔잖아. 나 그쪽에서 온 거 아니야. 의무 시약하고 식당 관리 쪽으로 내려온 거야.
근데 문 닫히는 타이밍이 너무 절묘한데.
놓치는 타이밍은 <laughs> 나도 갇혔는데 나 우측 아니야. 의무실 쪽에서 내려온 건데 그쪽이면
어케 할까 스킵할까?
동선 자체가 내가 아니잖아. 핑크랑 검정 둘 다 만났는데. 어, 검정 죽여야겠어요. 잘하네요.
연핑크 지금 어디야?
나 하부.
왜 전기 켜러 안 와?
연핑 go go.
<laughs> 갑자기 연핑?
마트 다녀오셨어요?
뭐야 <laughs> 뭐야 왜 갑자기 뜬금없이 호박고구마야.
연핑 못 봄. 내가 하부 쪽으로 옴.
난 핑크 믿고 간다. 연핑. <laughs> 난 믿고 간다.
나 보라 같은데.
어우, 예리해요. 나 보러 같은데. 오케이. <laughs> 검정아, 이미 늦었어. <laughs> 잠시만, 이머전시 몇 초지 여기?
검정아, 이미 늦었어. 이거 어떡해. 설마 저게 울릴 거라 생각하는 거 아니지? 얘들아 뛰어! 뛰어 뛰어 지금! 너네 혹시 뭐 환상의 나라라고 알아? 빨리 뛰어! 검정아 왜 안 오니? 그렇지, 이렇게 빨리빨리 와야지. 뭐 글로 가면 뭐 끄고 나면 뭐 <laughs> 눈이 아니야. 검정아 포기하는 모습 너무 좋아. 고생했어!
크크크 동선이 뭘 안 나와.
당연히 내가 죽였으니까 안 나온 척 하는 거지. <laughs>
뭐야, 검정 주장을 세게 해야지.
뭐야, 검정 주장을 세게 해야지. <laughs> 갑자기 남다. <laughs> 갑자기 왜 검정 탓해? <laughs> 검정은 잘했는데. <laughs>